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내게 가까이 있는 이들에게 나의 거룩함을 보이겠고 모든 백성에게 나의 위엄을 나타내리라 하신 말씀은 바로 이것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레위기 10장 3절 말씀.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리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절 말씀. 행동하는 사랑 외에 아무것도 주님을 하늘로부터 나에게 이끈 것은 없습니다. 주님은 수만 가지 괴로움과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큰 비참함 속에 있는 온 세상을 꽉 끌어안으셨습니다. 파울 게하르츠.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